여러분 안녕하세요. 은빈티비의 은빈입니다. 오늘은 제가 <clears throat> 플라잉 요가를 학원을 다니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학, 그 학원이 가까운데 거기 가는 걸 찍을 건데 오늘은 엘리베이터부터 시작했습니다. 신발 이쁘죠? 자, 갑시다. 아까 그 논술학원 가는 거 올렸잖아요? 논술학원은 오른쪽으로 가는데 시장에서 오른쪽으로 가는데 입구 들어가면 오른쪽 왼쪽 있거든요. 논술학원은 오른쪽으로 가는데 플라잉 요가 학원은 왼쪽으로 갑니다. 근데 오늘은 플라잉 요가 말고 그 교정해요. 목 어깨 있는데 교정. 그래서 그거 하러 갑니다. 지금 일 개월째 <laughs> 지금 일 개월째 다니고 있는데 일 개월도 안 됐거든요, 지금. 그래가지고 십 며칠부터 다니는데 일 개월도 안 됐거든요. 근데 제가 열, 열심히 한다고 저희 외할머니께서 운동복을 사주셨습니다. 원래는 집에 있던 거 입고 있었거든요. 빨리 갑시다. 강아지, 와, 강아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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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아지 무서워. 강아지 뒤에서 가고 있어. 강아지. 제가 강아지 뒤에 있었는데 멈춰있길래 앞으로 왔습니다. 이제 올라갑시다. 삼 층이거든요. 아, 힘들어. 여기 계단이 진짜 너무 힘들어. 플라잉 요가 필라테스 삼 층. 안녕하세요. 도착.
와, 볼게요. 안녕.